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시노펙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펙스는 삼성전자향의 기업입니다. 뭐 시노펙스가 여기 보시면 뭐 혈액 투석기네 뭐 이런 애 해가지고 뭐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노펙스의 아직까지 메인 사업은 FPCB 사업입니다. 핸드폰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그 핸드폰을 가장 많이 FPCB를 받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삼성전자 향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어쨌든 간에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다 해서 시노펙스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연성 회로기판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시노펙스의 주가는 삼성전자하고 항상 비슷한 모멘텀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로 해가지고 약간의 반등 처리가 지금 장막판 되니까 또 빼고 있는 좀 모양새가 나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오늘 이제 외국인들의 이 매도세로 또 전환이 됐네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장 초반에 매수세를 가져갔던 부분 모멘텀이 시노펙스까지 오면서 시노펙스가 오늘 3.08% 정도 올라갔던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동일하게 또 장 막판 되니까 시노펙스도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또 빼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지금 turnaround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고, 우선적으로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물들 나가면서 <clears throat> OBV는 상승 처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핵심도 하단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라도 좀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그 기판 사업이라는 게 여러분들 굴지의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미래에 막 value를 땡겨 가지고 뭐 하는 사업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여기 이제 기판 사업이 한번 주목도가 받았던 게 적층이라는 것 때문에 한번 받았습니다. 이제 기존의 기판이라는 게 이렇게 판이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반도체 칩들을 꽂아 가지고 이게 가동이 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적층으로 쌓게 되면은 말 그대로 뭐 속도 조절하는 램 같은 경우에 이거를 적층으로 쌌을 때 한 개를 설치할 수 있는 기판이지만 적층으로 하면 4개까지도 쌀 수 있기 때문에 속도 부분에서 더 빨라진다, 이런 부분 때문에 그 적층 부분에 대한 기술력이 굉장히 좀 중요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뭐 시노펙스뿐만 아니라 뭐 심텍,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뭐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한번 주목을 받았었는데, 요번에 이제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그렇게까지 썩 잘 나오지 않으면서 주가가 지금 한번 조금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굴지의 산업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베이스적인 실적 부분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중요한데, 전년도 대비해서는 괜찮게 나오긴 했지만 전분기 대비해 가지고는 좀 매출과 영업이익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분기마다 그때그때 바로바로 체크가 되는 사업이거든요. 그렇다고 뭐 시노펙스가 지금 고객 다각화를 하고 있는 사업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조금 주가가 좀 빠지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노펙스가 바로 말한 게 보유 물량의 5%를 무상으로 지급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이게 주가 상승에 대한 큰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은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보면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시노펙스가 영업이익이 많이 나왔을 때는 200억까지 나왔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멀티플 10배만 받는다고 해도 한 시가총액 8천억 정도까지 받을 수 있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시노펙스의 시총이 보시면은 5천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5,054억인데 지금 정도면은 담아야 될 가격대는 맞습니다. 여러분들 뭐 지금 이 구간이 뭐 비싸서 못 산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냥 다만 이 혈액투과기 부분이랑 바이오 쪽에 요즘에 돈을 좀 많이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얘네들도 바이오 시장 쪽으로 진출을 하면서 말 그대로 미래가치적인 사업을 하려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가 이제 아직까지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투자만 계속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 <clears throat> 필터 부분에 대한 거는 공급 처리는 약간 약간 들어가고 있다고 하지만 그게 이제 FPCB를 대체할 만큼의 뭐 영업이익이 막 들어오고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미래 가치적인 부분인 거고, 우선적으로 기판 부분에 대해서 적층이 몇 단까지 들어가는지, 그리고 삼성전자 향으로 얼마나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지 부분이 체크가 우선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하고 주가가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현재 이제 반도체 원인이긴 하지만 삼성전자의 주가가 대하닥보까지 와가지고 반등 처리가 일어나려고 하면 외국인 수급이 좀 좋아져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또 장막판에 이렇게 팔고 있는 모멘텀이 가져가면서 내일은 과연 반등이 나올지에 대해서 먼저 조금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시노펙스도 3% 이하로 빠지면서 진행 중이고요. 우선은 핵심도 구간만 좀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사실 시노펙스의 핵심 물량이 있는 구간은 12,726원에서부터 여기 9,618원 구간까지, 9,678원이네요. 여기 구간까지가 가장 매집 물량이 많이 뭉쳐져 있습니다. 사실 OBV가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도 여기에서부터 쭉 올라갔던 내용이 보이고요. 사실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 하락폭만큼 OBV가 빠져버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집 물량이 잘 버티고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매집 처리 들어가고 이 구간에서도 매집 처리가 들어가긴 했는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매도 물량을 갖고 갔었거든요. 근데 이 구간에 아직까지도 매도를 못하고 매집 처리가 돼 있는 물량이 있고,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갔을 때는 그 하단까지만 딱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9,000원, 9,500원 정도 선까지 딱 이 구간까지가 핵심 도중에 최상단이고, 캔들을 조금만 더 크게 볼게요. 저희가 왜 여기를 계속적으로 잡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그리고 이 구간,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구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 반등에 의한 핵심도 저항대 매물 구간이 주가를 위로 올릴 때에는 그 구간부터 해가지고 투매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수급 처리에 의한 돌림 현상으로 올라갔을 때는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주가가 빠질 때는 여기가 하방 지지선이 돼버리거든요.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올라갈 때 만약에 이제 4분기 실적 부분도 내년도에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지금 원래 시노펙스의 주가가 이렇게까지 급등을 일어났었을 때는 영업이익이 한 180억 정도가 나왔을 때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서 보시면 이때 당시거든요. 2023년도 12월, 9월 해가지고 12월 달 해가지고 영업이익 측면에서 242억, 그리고 250억, 129억 해가지고 이 시기 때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가장 섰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좀 꺾이고 나서 2024년도부터 해가지고 쭈르륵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혈액여과기나 바이오 쪽 필터 사업에 막 뛰어들면서 이 돈을 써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매출액이 같이 증가폭이 나오면서 영업이익이 줄어들면은 여러분들 이 사업은 말 그대로 투자 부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매출이 올라가요. 근데 영업이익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가 매출도 올라가고 영업이익도 올라가요. 네, 세 번째가 매출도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시기 때는 투자예요, 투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매출 돈은 괜찮게 들어오고 막 계약건도 나오고 그러는데 영업이익률이 없다는 거는 공장을 짓거나 아니면 연구비용이 들어가거나 소재 부품 쪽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둘 다 올라가는 거는 이 기간에서 이 기간으로 넘어간 겁니다. 이때는 회수 기간이에요, 회수. 말 그대로 그동안에 공장 건설까지 막 하고 돈 들였잖아요. 그거 다 이제 완공됐고 이제 쫙 거기서 생산하는 거 판매해서 영업이익률은 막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넘어갈 때 쇠퇴기입니다. 쇠퇴기. 매출도 줄어들고 영업이익도 줄어들었어요. 사실 시노펙스가 2번에서 3번으로 넘어가던 시기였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AI 시대 때는 병렬 형태거든요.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CPU 시대 때는 직렬 형태예요. 직렬.
근데 GPU 시대 때는 병렬입니다. 이게 이제 추론까지도 가능하니까 AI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명령에 대한 하달 부분만 받거든요. 사실 핸드폰에서도 이제 GPU하고 CPU하고 이제 이게 달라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인쇄 회로 기판은 말 그대로 굴지 산업이기 때문에 그냥 이 병렬 형식을 만들면 되긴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굳이 그렇게 특별하게 기판 부분이 막 필요하진 않습니다. 직렬 형태는 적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몇 적층을 쌓냐에 따라서 속도 부분도 달라지고 기능성 부분도 달라지지만 병렬은 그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여기에서 여기로 자꾸 넘어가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사업성에서 전체적으로 뭐 이거하고는 관계가 없긴 없는 내용이긴 하지만 자꾸 HBM 쪽으로 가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조금씩 매출 부분에서는 그래도 증가폭이 나오고 있는데 영업이익 측면에서 좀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노펙스가 선택한 게 바이오 섹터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보시면 여기에도 높은 성장 잠재력 보유해가지고 보시면은 혈액 여과기 식약청 허가 획득 비름이 CRTT 기기나 HD 기기 등 국산화 성공 지수 확대했는데, 얘네들이 이제 되게 잘하는 게 뭐냐면 기존의 바이오 섹터로 들어간다고 하면 신약 부분만 생각을 하고 말 그대로 임상시험 아니면 FDA 승인 처리 막 우린 거 이런 것만 보잖아요. 근데 얘들은 혈액 여과기 그리고 필터 이런 사업이 들어온 거예요. 이거는 임상 뭐 이런 게 필요가 없이 그냥 그 기계에 대한 말 그대로 바이오 섹터로 들어가는 겁니다. 의료기기죠, 결국에는. 그래서 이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노펙스의 나중에 패러다임을 바꿀 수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시노펙스에서 얘기하는 거는 내년 상반기부터는 이거에 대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정상적으로 뽑아낼 거로 보이고 있고, 국내 시장 규모 약 2조 8천억의 시장 규모에서 시노펙스가 5천억 원 수준으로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80% 정도의 시장을 잠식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들이 직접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시노펙스는 기술적 반등으로 봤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격대가 많지만 그 뒤에 이제 예전에 여기 전고점 부분 돌파해가지고 value를 받는 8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받으려고 하면은 지금 주가가 6천원이기 때문에 8천억 정도, 아니 5천억이죠 시총은. 그리고 주가가 6천원이기 때문에 8천억 정도 받는다고 하면은 시총이 한 10,000원 정도 수준, 한 8천원에서 10,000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단 부분이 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러면 이 이상으로 multiple을 상향 조정 처리해서 가져가려고 하면은 우선적으로 첫 번째로는 FPCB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률이 다음 분기부터는 더 증가폭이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혈액 여과기에 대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 그리고 이게 병원에 몇 개 정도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데이터가 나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추적을 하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1차 반등폭의 가격대는 10,000원 딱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에 1차 목표가 multiple 미래에 당겨오는 거는 진행 상황 보면서 잡는 게 맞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딱 10,000원까지만 보시고 저점 매수세 들어가시면 맞을 것 같고, 뭐 캔들 모양 오늘 뭐 윗꼬리 달리면서 약간 좀 장 후반부 지금 3시 20분 거의 끝나려고 하고 있는데 오면서 빼고 있긴 하지만 이게 이제 아래 꼬리 부분에서 단기적인 아래 부분에서 단기적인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윗꼬리에서 단기 차익 매물이 나간 거기 때문에 내일은 상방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올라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합권 아니면 이렇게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오늘 장 끝나기 전에 이 가격대에서 살짝 잡아보시는 것도 적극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OBV가 올라왔기 때문에 핵심 물량이 들어온 건 맞거든요. 그러시니까 잡으셨을 때 내일 단기적으로라도 좀 먹으실 수 있는 상태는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시노펙스는 오늘 뭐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영업이익, 뭐 매출이익 성장했는데 전분기 대비해서 보는 거지 전년도 대비해서 봐봤자 이건 소용이 없는 거고, 어쨌든 간에 뭐 삼성전자 향에 대해서 좀 회복 처리가 빠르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잠재력 보유했다고 돼 있고, 체력투석이 진출 겨냥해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뭐 시노펙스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매일매일 좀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수급 상태에 대한 개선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딱 시작하자마자 우리나라 증시 전부 다 위로 올라가는 줄 알았죠. 왜 그러냐면 외국인들이 현물 포지션을 상방으로 잡아놓고 나서 콜옵션으로 해가지고 매수 처리를 들어가고 있었고 현물 시장에서도 매수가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 얼마나 지금 약한 상태냐면 외국인들이 이제 장 막판 되니까 아, 좀 빼볼까 해가지고 좀 뺐더니 결국에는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다 마이너스 상태로 종가 마감 처리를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2416포인트 결국에는 마이너스 0.33% 뺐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685포인트 마이너스 0.64%를 뺐습니다. 어제보다 낙폭 현상이 많이 줄어들고 핵심 도상에서도 하방 부분이 나온 걸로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고객 예탁 자금이 적으면서 신용잔고를 또 다시 한번 털으려고 하고 있고 SK하이닉스를 내려 눕히면서 삼성전자를 약간 올리는 이런 시장, 그냥 가지고 노는 시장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올라가는 종목 딱 말씀을 드릴까요, 여러분들? 되게 이상하죠? 펩트론 오늘 또 올라갑니다. 말 그대로 유상증자까지 진행하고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일라이릴리하고 계약건 나왔다고 해서 주가를 올려가지고 지지선 지키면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가 또 뭘까요? 한부토건입니다. 자, 3연상 때렸죠. 그리고 나서 위로 올린 다음에 오늘도 5.25% 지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기업은 말 그대로 배임과 횡령에도 엮여 있어서 상장 폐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은 뭐 마이너스 200 몇십억씩 적자 기업입니다. 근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아직 진행도 안 됐고 수주권도 없는데 그냥 그 부분 단어 하나 때문에 엮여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입니다. 어떤 시장 같으세요, 여러분들? 수급에 쏠림이 있고요. 일정이나 스케줄이 전혀 없으면 절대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거기에 말 그대로 하방 부분에서 매수를 하지 않잖아요. 그럼 주가에 대해서 털림 현상이 엄청나게 세게 나오는 시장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무료로 해가지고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 하방에서 매수를 가져갈 수 있고 50%에서 60% 정도는 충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하반기 포트폴리오 종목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여기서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는 거는 어쨌든 본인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 확인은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뭐 다른 내용은 보내실 거 없고 그냥 문자에다가 1 딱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분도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해가지고 저희가 바로 발송 처리해 드릴 거고요. 종목 리스트 10종목에서 2차전지하고 바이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다른 섹터에 일정 나온 종목들을 드릴 거고요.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릴 거고 매도 전략까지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쭉 내려보시면 <clears throat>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왜 turnaround가 나오고 왜 좋아지고 있으며 이 기업이 왜 매수를 해야 되고 하방은 어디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다 적어놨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여기에다가 주의사항을 하나만 좀 더 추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이 하방에서 매수를 들어갈 때 여러분들 매수가를 잡잖아요. 그럼 동시에 매도가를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매수가를 잡을 때 매도가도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요즘에 이 예전에는 시장 자체에 어쨌든 간에 옵션 포지션이나 뭐 콜옵션에서도 도와주기도 하고 지수 상승에 대한 부분도 생기기 때문에 수급 처리가 한 번씩 퉁퉁 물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버사이클이라는 게 나오는데 지금은 오히려 오버사이클이 리스크를 갖고 갈 수 있는 큰 원인 제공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딱 정해진 수익률 한 50% 정도 먹는다 하면은 딱 하방 부분에서 매수했다가 거기에서 매도 처리 바로 하고 나갈 거고, 더 올라가는 거는 여러분의 수익도 아니고 저의 수익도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가져가신 분들은 축하해드려야겠지만 저는 이렇게 위험성 있는 투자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쭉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런 기업이구나 이렇게 아시고 나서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한 게 말 그대로 이제 매수 매도할 때 인간의 심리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네이처셀 매수가 10,370원 구간, 총 비중은 60%, 1차 매도가는 13,600원 구간, 매집을 위한 매도는 30%입니다. 그래서 10월 23일 날짜 12시 13분에 보낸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 따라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보내드리는 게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내용, 기업 상태, 그리고 실시간 내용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전체 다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아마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나오실 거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요즘에 보면은 이제 이 문자 말고 카카오톡으로 좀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가릴 거 없이 그냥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카카오톡으로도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거 보셔가지고 따라하시면 되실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잘 참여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 그리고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돈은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주셔도 안 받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그 하반기 저희가 이제 상반기 때 진행을 한 건데 저희는 여러분들 그 많은 종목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게 1월 2일 날짜에 시작을 했고, 1월 2일 날짜 그리고 7월 10일 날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약 상반기 때 7개월 동안 한 10종목에서 11종목 정도밖에 진행을 안 했습니다. 그 대신에 저희는 일정이 명확한 종목만 가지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해드릴 거고요. 제주반도체 LPDDR 적층 부분 들어갔을 때 매수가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거고, 두산 로보틱스 부분은 좀 두산 바켓 문제 때문에 적게 수익률을 먹었지만 그래도 매수가 매도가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수익 그 일정이 있는 종목을 들어갈 텐데 저희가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하반기 요번에 하반기랑 그리고 내년도 이제 상반기까지 해서 다 진행 처리해드릴 거니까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단타 같은 경우는 아침 7시 이전에 먼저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시장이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거의 전체 거래량의 한 60%가 끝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날에 이제 시간에까지 보고 매물대까지 다 확인을 한 다음에 호가 부분까지 싹 보고 7시 이전에 먼저 보내놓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아침 9시에 그냥 매수를 들어가세요. 저희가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보내놓을 테니까 매수가 들어가시고 종목당 수익률은 5%에서 10% 정도 먹고 매도 처리 들어가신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어쨌든 삼성전자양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 반등에 대한 사이클 부분이 그래도 종가 마감 처리 들어가려고 하니까 3% 이상 올려버리고 끝냈네요. 윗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단기 매물 나갔기 때문에 내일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아랫꼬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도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기업에 대한 value도 있지만 기술적 반등 부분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걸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OBV가 깨지지 않는 한 그렇게 진행될 거니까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